안녕하십니까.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함께 공부할 신덕식입니다. 이제 이 과의 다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는데, 여러분들께서 교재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서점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이 마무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앞에 것을 반복해서 외우셔서 이 백 일 동안의 모든 음, 수험 준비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드론의 분류에 대해서 짧은 시간 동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번 드론을 군사 분류하지 않는 거. 좀 더 익숙한 거죠. 전술, 전략, 특수. 국가는 아니고. 이십육. 군사용 중에서 자, 전략기, 정찰기, 전투기, 폭격기. 임무수행에 따라. 그 다음에 다음 중 군사용 드론을 이륙 방식, 수상 이륙은 없다 그랬죠. 착륙 방식에 따라 포함되지 않는 거 좀 전에 말씀드렸죠. 수상 탈출 방식은 없다고. 초경량 비행장치에 속하지 않는 거, 이것도 계속 나오는 거죠. 비행선, 이제 외워지죠. 초경량, 초경량 어, 비행장치 중 무인 비행선, 선, 선이 들어가면은 무거워지는 거죠. 백팔십 킬로그램. 그렇게 해서 어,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Prop 여섯 개, hexa라 그랬죠. Tri는 삼, quad는 사, octa는 여덟. 여기는 없지만 dodeca는 어, 열둘.
멀티콥터형은 여덟 개는 octa가 되겠죠. 열두 개는 dodeca라 그랬죠. 십이를 하면 되죠. 이, deca는 열, 둘 플러스 deca 열, 열둘. quad는 넷, hexa는 여섯, octa는 여덟. 무인 비행선으로 최대 이십, 이건 하나밖에 없죠. 이십 미터 이하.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총, 어, 천 문제를, 에, 풀면서, 어, 열두 과에 걸쳐서 여러분들께서, 어, 마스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어, 어렵고 쉬운 것이 아니라, 어, 시간을 얼마나 집중적으로, 어, 투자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어, 헷갈리는 부분은 앞에, 에, 이론 부분을 자세하게 한 번 더 또는 두 번 보시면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제삼 과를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과는, 어, 항공역학에 대해서, 어, 물리학적, 어, 항공학적 역학을 공부하겠습니다. 이제 이제까지를 우리가 서론이라고 하여 역사와 드론의 발전과 발달, 그리고, 음, 분류와 명칭 이런 것들이라면 이제, 음, 다음 시간부터 할, 어, 항공기 역학은 이제 물리학을 이용하여, 어, 최소한의 지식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